안녕하세요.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. 네, 오늘 포바이포의 증권발행실적 보고서가 올라왔는데 제 영상이 조금 늦어져서 죄송합니다. 어제 배정 수량은 이미 다들 확인을 하셨을 거고요. 조금 더 정확한 수치로 어떻게 배정이 됐는지 배정 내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사천오백 주 청약자들은 모두 비례 한 주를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. 제가 청약 마감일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얘기했었죠. 이렇게 소수점이 높은 순서대로 배정이 될 텐데 과연 사천오백 주와 만 이천 주 청약자들이 모두 올림 배정을 받을 수 있느냐, 그게 문제고, 관건은 최대 청약 한도인 사만 사천 주 청약자들의 소수점이 영 점 팔오로 높기 때문에 사만 사천 주를 청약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그 여부가 중요하겠다고요. 보시면 사만 사천 주를 청약한 계좌는 총 만 사천칠백사 개였고요. 다들 여섯 주를 받게 됐습니다. 그 뒤에 쭉쭉쭉 또 남는 단수주를 그 아래 소수점까지 배정을 하다가 만 이천 주에서 갈렸어요. 만 이천 주 청약 건수가 총 육천삼백육십오 건이었는데 이 중에 삼천팔백사십이 명은 비례 두 주를 챙기게 됐고요. 나머지 이천오백이십삼 명은 비례 한 주밖에 못 받게 됐습니다. 예, 만 이천 주에서 추첨이 진행이 된 거예요. 근데 댓글을 또 읽다 보면 한투처럼 만 이천 주 청약자들 중에서 균등 한 주를 받은 분들은 비례를 한 주밖에 못 받았고, 뭐 균등을 빵주 받은 분들은 비례를 두 주 받고, 이런 식으로 총 두 주를 맞춰준 것 같다는 의견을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제가 이런 부분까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경향이 나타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배정은 사실 증권사 재량에 맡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우선 포바이포의 배정 내역을 정리를 하자면 단수주는 총 오만 칠천구백칠십사 건이 발생했고 사만 사천 주 청약자 수는 총 만 사천칠백사 명이었다. 알비더블유의 최대 한도 청약자 수가 만 오천백십칠 명이었거든요. 그래서 비슷하다. 요걸 통해 미래에셋의 한도 삼억 원 이상 청약자 수는 보통 만 오천 명 언저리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파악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단수주를 소수점 높은 순서대로 배정한 결과 사천오백 주 청약자까지는 모두 올림 배정을 받았고 만 이천 주 청약자 대상으로 추첨이 진행됐다. 그 결과 만 이천 주 청약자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는 비례 두 주를 받게 됐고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아쉽지만 비례 한 주만 챙겼다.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간단히 추가적으로 최종 배정된 내역을 좀 체크하자면 기관 투자자 미납분 당연히 없었고요. 그리고 굉장히 놀라운 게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생각보다 더 높아졌어요. 수요 예측 때 오십오 점 오이 퍼센트로 이미 기대치가 조금 높아진 상황이었는데 최종적으로 팔십사 점 구칠 퍼센트, 예, 거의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려서 잡아줬습니다. 미래에셋이 웬일이야 싶네요. 아무튼 삼 개월 확약 비중이 그중에서 가장 높고요. 이렇게 팔십오 퍼센트 정도면 기관 물량의 굉장히 대부분이 다 묶이게 되는 거거든요. 상장일에 기존 주주 비율이 높지 않고 우리들이 막 많이 내던지지 않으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내고도 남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. 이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적용해서 최종 유통가능 물량과 금액을 계산해 보면요. 유통가능 비율이 이십 점 육육 퍼센트에서 무려 구 점 육일 퍼센트까지 감소하게 되고요. 오, 이렇게 한 자릿수 수치는 제가 현대중공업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형 아이피오 제외하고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이십일 년 이후로. 그리고 유통가능 금액 백억 원대까지 떨어집니다. 백육십칠억 원 정도. 아, 정말 또 설레발 치고 싶게 만드는 <laughs> 수치들이기는 하죠. 예, 보시면 우선 이십일 년 이후에 유통가능 금액 백억 원대였던 종목들이고요. 대부분 따상을 찍기는 했다는 거. 그리고 이 중에서도 포바이포는 유통가능 비율이 가장 낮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또 가장 높다는 거. 그래서 충분히 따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조건이고요. 앞에서 얘기했듯이 기관 물량의 대부분이 묶이고 또 기존 주주 비율도 뭐 삼 퍼센트대로 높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이 또 대동단결한다면 따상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, 약간 품절주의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상장일의 체크포인트에서 다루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 정도 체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포바이포로 작지만 큰 기쁨 <laughs> 누리셨으면 좋겠네요.